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역대상 24장에서 26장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더욱 올바로 알고 순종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의 말씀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의 성품으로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구약성경 역대상 24장에서 26장 말씀인데요. 역대상 24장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제사장의 24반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23장에서는 레위인 전체의 조직을 요약을 해서 설명하고 이어서 성전에서 봉사를 하도록 임명된 24,000명의 레위인들의 반열과 그 직무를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이어서 역대상 25장에서는 일반 레위인들과는 다른 아론 계열, 즉 제사장의 24반열과 이미 역대상 23장에 말씀하고 있는 성전 봉사 레위인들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기 말씀은 제사장의 24반열에 관한 말씀인데요. 그런데 다윗이 이처럼 제사장 24반열을 조직을 한 것은 일반 레위인들과 마찬가지로 보다 원활한 제사, 예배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사실 당시 예루살렘의 중앙성소가 건축되기 이전까지는 회막에서뿐만이 아니라 각 지방의 산당과 같은 곳에서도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따라서 제사장들도 전국 각지에 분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앙성소가 건축이 되면 모든 제사가 중앙성소에 집중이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전국에 분산되어 있던 제사장들도 성전으로 몰려들어서 아주 큰 혼란과 분쟁이 생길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와 같은 우려를 방지하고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제사, 예배 직무가 수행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을 미리 조직을 한 것입니다. 결국 다윗의 이러한 헌신적인 순종은요, 이후에 성전 제사 직무를 무리 없이 수행하게 했음은 물론이고 사사시대 이후에 혼란해졌던 예배 제사의 직무가 새롭게 확립되는 계기를 마련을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제사장 24반열 제도는 신약 시대까지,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개성되고 발전이 되었습니다. 한편으로 제사장이 24반열을 정하는 절차를 보면요, 매우 민주적이고 평등하게 시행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즉 다윗은 제사장이 24반열을 조직함에 있어 먼저 제사장 계열의 양대 계보인 엘르아살 계열과 이다말 계열에서 인구 비례에 따라 각각 16명과 8명의 족장을 선별을 하고요. 이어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제비를 뽑아 반열의 순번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임 방법은요, 두 가문의 사람들에게 모두 합리적이고 타당성 있는 방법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사장의 반열은 단지 봉사의 순서를 정한 것일 뿐으로서 제사장들은 모두 동등한 지위와 역할을 담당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실에서 오늘날 교회의 직분은 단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효과적이고 질서 있는 섬김을 수행하기 위한 직무의 구분이지 결코 성도의 차이나 구별을 나타내는 신분, 계급 제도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직분자일수록 하나님의 일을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기를 힘쓰고 서로 섬겨야 된다는 것을 더욱 깊이 저와 여러분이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순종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버려야 하고요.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갖가지 일을 대합니다. 때로는 시간을 다투는 급한 일이 있고 조금 늦게 해도 무방한 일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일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큰 일이 있고 지나쳐 흘려버려도 될 만한 작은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 일들은 우리의 판단 여하에 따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말씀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또한 큰 일, 작은 일로 구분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순종하고 행하여야 할 일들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 역대상 24장 말씀에서는요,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 말씀하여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잠시 깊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이었습니다. 매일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성소의 등불을 끄고 켤 때 향을 사르는 직무를 맡았습니다. 성소 안에 있는 등불을 켤 때에는 번제단의 불을 사용하여 향을 살라드려야 했고요. 그런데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번제단의 불만을 사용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다른 불을 삼아 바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그 자리에서 불에 타 죽임을 당했습니다. 성경에는 순종이라는 말씀이 구약에 34번, 신약에 59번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보면 순종은 제사보다 낫고 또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이런 말씀들을 대표적으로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더라도 순종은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큰 생명이 됩니다. 순종치 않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큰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은 오직 순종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순종합니다. 두 번째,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버립니다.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지혜, 능력, 성품, 이러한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고 덕을 세우지 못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 때 혹은 다른 이와 불화하거나 무리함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내 기준에 맞추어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늘 완전하며 선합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규례대로 행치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신들의 기준에 맞추어서 번제단의 불이 아닌 다른 불로 향을 살랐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버려야 합니다. 인간의 부패한 생각이나 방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또한 영화롭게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내 생각을 앞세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해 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요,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조급하고 경솔하게 분향을 드렸습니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의뢰의 갖추어야 할 경외심과 진지함이 없이, 또 모세와 아론에게 구체적인 상의도 없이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직무의 중요성을 인식치 못한 <coughs> 경솔한 행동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히 교제할 수 있는 제사장이라는 특권의식과 우월의식에 빠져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엄성을 경멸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의 행동이나 말을 신중하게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때가 <laughs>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작은 일이라고 소홀히 하고 진지하지 못할 때 자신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사람에게 큰 상처를 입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작은 일일지라도 신중하게 대함으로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덕을 끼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역대상 이 본문의 말씀대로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행해야 할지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직무 중 한 부류의 작은 일을 소홀히 여겨서 만홀히 여겨서 자신들의 편협한 이견을 좇아 성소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직무의 불이행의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 할지라도 첫 번째 하나님께 순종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에 상반되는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버리고, 세 번째 신중하게 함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신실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증거되는 성령님의 큰 역사에 저와 여러분이 순종함으로 동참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무리 작은 일일지라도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아버지 말씀 앞에 온전히 더욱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의 신앙의 인격으로 성장을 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한 부분들을 이 시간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또 회개합니다. 우리들을 더욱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 다 변화시켜 주옵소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에 있게 될 애터미파크 복음사경회와 또 울산 교회 복음사경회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님의 강한 역사로 많은 영혼들 거듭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